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단순히 누가 올라가고 누가 내려갔는지를 말하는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현역가왕3 7회는 점수표 한 장으로 끝나는 회차가 아니라 시즌 전체의 권력 지도를 통째로 뒤집어버린 밤이었습니다. 16명 중 절반만 살아남는 구조, 그리고 1라운드 300점과 2라운드 900점이라는 비대칭 점수 설계가 동시에 던진 메시지는 명확했습니다. 지금까지는 몸풀기였습니다. 이제부터는 진짜 전쟁입니다. 한 번의 무대가 커리어의 방향을 바꾸고, 한 번의 흔들림이 쌓아 올린 서사를 무너뜨리며, 한 번의 선택이 내일의 존재감을 결정하는 냉혹한 문턱, 그 문턱이 바로 7회였습니다. 먼저 숫자부터 보겠습니다. 900점, 이 숫자는 기회처럼 포장되어 있지만 실은 함정에 가깝습니다. 900점 구조는 이론상 대역전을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대역전이 가능한 구조는 곧 대추락도 가능한 구조입니다. 300점에서 조금 밀린 사람은 괜찮다, 다음에 뒤집으면 된다라는 환상을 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900점 구간에서 한 번 흔들리면 그 환상은 즉시 악몽으로 바뀝니다. 무대 위에서 손끝이 떨리는 1초, 호흡이 무너지는 2초, 감정이 눈물로 치솟는 3초가 곧 900점의 낭떠러지로 연결되는 설계. 이게 7회의 잔혹한 진실이었습니다. 제작진이 던진 경고는 하나였습니다. 잘 부르는 사람을 뽑는 프로그램이 아니다. 감정을 얹되 감정에 먹히지 않는 사람만 살아남는다. 실력 위에 멘탈을 올리고 멘탈 위에 전략을 더하는 사람만 다음 단계로 간다. 그 선언이 7회에서 실제 점수로, 실제 탈락으로 현실화된 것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공개된 탈락자 명단. 이름보다 더 무거운 것은 탈락 그 자체가 아니라 탈락의 방식이었습니다. 이들은 못해서 떨어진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잘했는데도, 열심히 했는데도, 마음을 쏟았는데도 떨어졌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요구하는 조건과 완벽히 맞물리지 못했을 때 얼마나 잔인하게 무대가 사람을 밀어내는지 7회는 그 냉정한 얼굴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김의영의 탈락은 완성도라는 단어가 얼마나 무섭게 변할 수 있는지를 보여준 상징이었습니다. 기술적으로 안정적이었습니다. 음정도 흔들리지 않았고 호흡도 단단했으며 발성도 정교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완성도가 산전으로 읽혀버렸다는 데 있었습니다.
정확했지만 새롭지 않았고 잘 불렀지만 다음 장면을 예고하지 못했습니다. 현역가왕3의 7회는 잘했다만으로는 통과할 수 없는 회차였습니다. 시청자는 감탄했고 그러나 심사구조는 차갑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완성도는 기본 조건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완성도 위에 확장이 있어야 합니다. 다음 무대를 궁금하게 만들지 못하면 그 자리에서 끝나버린다는 무언의 규칙이 김의영을 통해 공개된 셈입니다. 배다의 탈락은 장르의 벽이 얼마나 단단한지, 그 벽이 얼마나 조용히 사람을 밀어내는지 보여준 장면이었습니다. 뮤지컬과 클래식에서 다져진 발성은 분명 강점이었습니다. 그러나 트롯은 때로 기술보다 결이 중요합니다. 눌림, 여운, 호흡의 흔들림까지도 마두로 받아들이는 장르입니다. 배다는 풍부했지만 여백이 부족했고 감정은 컸지만 트롯의 결속으로 완전히 스며들지 못했습니다. 이 회차에서 트롯은 또 한 번 단호했습니다. 잘하는 목소리가 아니라 트롯으로 설득되는 목소리가 살아남았습니다. 감미의 탈락은 노력의 가치가 부정된 것이 아니라 시간이 요구되는 장르 앞에서 프로그램이 얼마나 비정해질 수 있는지를 증명했습니다. 아이돌 출신이라는 서사를 넘어 트롯으로 인정받기 위해 자신을 밀어붙였던 그 성실함은 분명히 전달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역가왕 3가 7회에서 요구한 것은 성실함이 아니라 축적이었습니다. 이 장르에 오래 머문 사람만이 만들 수 있는 결, 멈칫과 여운, 한숨 같은 호흡의 역사를 요구했습니다. 감미는 분명히 변하고 있었지만 이 회차는 변화의 과정을 기다려주지 않았습니다. 7회는 과정이 아니라 결과로만 통과증을 발급했습니다. 그리고 논쟁의 중심, 장아오, 현장 반응은 뜨거웠고 호감도도 높았습니다. 그런데 마스터 점수에서의 급격한 붕괴는 그녀를 단숨에 안전선 밖으로 밀어냈습니다. 이건 개인의 실수만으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평가 구조의 무게가 한쪽으로 쏠릴 때 생기는 구조적 붕괴, 그 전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시청자는 울었고 응원했고 박수쳤는데 점수는 정반대로 움직였습니다. 바로 그 순간 커뮤니티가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노래를 뽑는가 아니면 심사구조에 적응한 사람을 뽑는가, 이 질문이 7회에서 폭발한 것입니다. 하이량의 탈락은 더욱 잔인했습니다. 28년에 숨겨진 가족 이야기가 공개되며 무대는 공감과 눈물로 가득 찼습니다. 그런데 점수는 그 감정에 단 한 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감정은 공감을 낳았지만 생존을 보장하지 않았습니다. 이보다 더 냉혹한 진실이 있을까요? 현역가왕 3 7회는 말했습니다. 눈물은 감동을 만들 수 있지만 다음 라운드의 통과증이 되지는 않는다. 사연이 깊다고 해서 점수표가 기울어지지 않는다.
이 회차는 감정과 점수가 분리될 수 있다는 사실을 가장 잔인하게 증명했습니다. 그러나 7회의 충격은 탈락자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진짜 폭발은 살아남은 자들 속에서, 그리고 무너진 이름들 속에서 터졌습니다. 그 중심에 빈예서가 있었습니다. 한 번도 흔들린 적 없던 신동, 늘 상위권에 있던 이름이 이날 처음으로 바닥을 마주했습니다. 14위, 그리고 1대1 대결에서 90점. 숫자 자체도 충격이었지만 더 큰 파장은 그 다음 장면에서 터졌습니다. 개인전 무대 도중 감정이 완전히 붕괴되며 노래를 끝까지 잇지 못한 순간. 현장은 숨을 멈췄고 화면 너머 시청자도 같이 멈춰 섰습니다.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동안 신동이라는 단어로 덮여있던 무게가 처음으로 눈에 보이는 형태로 쏟아져 내린 장면이었습니다. 기대, 비교, 압박, 반드시 이겨야 한다는 침묵의 명령이 한꺼번에 무대 위로 몰려왔습니다. 기술은 여전히 좋았습니다. 음정, 발성, 호흡이 무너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감정의 제어였습니다. 프로 무대에서 감정이 곡을 삼켜버리는 순간 그 감동은 동시에 치명적인 리스크가 됩니다. 빈예서는 7회에서 처음으로 탈락 가능성이라는 현실을 마주했습니다. 신화가 인간의 얼굴을 드러낸 밤. 그 밤이 시즌 전체의 질문을 바꿔놓았습니다. 이 무대는 신동을 키우는 곳인가, 아니면 신동조차 버텨야 하는 전장인가? 홍지윤의 흔들림도 같은 선상에서 해석해야 합니다. 국민투표 3주 연속 1위를 지켜온 여왕, 그러나 현장 점수 9위. 이 격차는 즉시 논란으로 번졌습니다. 홍지윤은 이번 무대에서 일부러 기존의 안정적인 발성과 감정선에서 벗어나 변주를 시도했습니다. 발음과 호흡을 바꾸는 도전적 선택, 그리고 그 선택이 심사단 내부에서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누군가는 도전의 가치를 인정했고, 누군가는 강점을 희석시켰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이 무대는 잘했다, 못했다의 문제가 아니라 평가 기준이 충돌한 장면이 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홍지윤이 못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정상에 오른 사람에게는 더 많은 것이 요구됩니다. 더 새로워야 하고, 더 위험을 줄여야 하고, 동시에 더 완벽해야 합니다. 작은 선택 하나가 다른 참가자라면 넘어갈 요소가 여왕에게는 즉각적인 감점 포인트가 됩니다. 7회는 홍지윤에게 처음으로 챔피언 디버프가 작동한 회차였습니다. 이 정도로는 부족하다는 압박이 점수로, 순위로, 시선으로 현실화된 밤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다.
아이러니의 극치, 강해. 국민투표와 팬덤 체급만 보면 결승 문턱에 있는 인물입니다.
그런데 현장 점수 92점. 숫자는 냉혹했고 결과는 패배였습니다. 더 혼란스러운 것은 전문가 평가였습니다. 곡 해석이 선명했고 표현도 정확했다는 호평이 있었는데도 점수는 바닥을 찍었습니다. 여기서 현역가왕 3의 가장 근본적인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우리는 지금 노래를 뽑는가, 아니면 인생의 무게를 뽑는가? 강해는 아이돌 트롯과 현역 트롯 사이 경계선에 서 있습니다. 세련된 무대 매너, 정확한 표정과 제스처, 보기 좋은 무대는 강점입니다. 하지만 현역가왕 3가 후반으로 갈수록 요구하는 것은 보기 좋음 이상입니다. 이 무대는 축적된 감정, 눌러 담은 여운, 날것 같은 결을 점수로 환산합니다. 그 기준에서 정제된 완성도는 때로 애매함이 됩니다. 너무 깔끔해서, 너무 안전해서 역설적으로 날것의 밀도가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는 순간 점수는 잔인해집니다. 강해의 사례는 팬덤이 보험이 아니라는 사실을 가장 극명하게 보여줬습니다. 프로그램 바깥에서는 팬덤이 힘이지만 이 회차의 구조 안에서는 통과증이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살아남았을까요? 7회의 진짜 핵심은 탈락자 명단이 아니라 생존자들의 공통점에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잘 부른 사람이 아니라 구조에 적응한 사람이었습니다. 구수경은 기술, 감정, 전략이 동시에 맞물린 해답에 가까웠습니다. 소리를 키우기보다 밀도를 조절했고 감정을 과시하기보다 흐름 안에 배치했습니다. 심사위원에게는 완성도를, 시청자에게는 서사를 동시에 설득해냈습니다. 솔지는 폭발 대신 안정으로 버텼습니다. 트롯을 억지로 증명하지 않았고 자신의 보컬 정체성을 흔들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무너지지 않는 일관성이 후반부로 갈수록 가장 강한 무기가 됩니다. 김태현은 집중력과 기술이 동시에 폭발했습니다. 감정 과잉도 긴장 흔들림도 최소화했고 고음과 phrasing, 그리고 무대를 관통하는 집중력이 돋보였습니다. 이수연은 판단 미스를 피하는 능력이 강했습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무서운 것은 실력 부족이 아니라 선택의 실수인데, 이수연은 구조를 읽고 호흡과 템포를 관리하며 실수를 최소화했습니다. 이들은 무대를 이기려고 노래한 것이 아니라 무대를 관리했습니다. 감정을 통제했고 구조 안에서 살아남는 선택을 했습니다. 7회는 감정이 넘친 사람보다 감정을 다룰 줄 아는 사람이 살아남는 회차였습니다. 결국 7회가 시즌의 분기점이 된 진짜 이유는 하나입니다. 현역가왕 3가 그날 완전히 다른 프로그램으로 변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서사가 좋은 사람, 사연이 강한 사람이 유리한 이야기 오디션이 아닙니다.
이제부터는 계산과 선택과 통제의 영역입니다. 눈물은 여전히 감동을 만들지만 면죄부가 되지 않습니다. 인기는 분명한 자산이지만 보험이 아닙니다. 실력은 기본이고 그 위에 전략과 멘탈이 있어야 합니다. 어떤 곡을 선택했는지, 감정을 어디까지 쓰고 어디서 멈췄는지, 900점의 함정을 얼마나 정확히 읽었는지가 결과를 갈랐습니다. 그래서 다음 회차는 더 잔인해질 것입니다. 무너졌던 빈예서는 이 충격을 성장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눈물 이후의 무대는 늘 더 냉정합니다. 홍지윤은 높아진 기준을 돌파할 다음 카드를 꺼낼 수 있을까요? 이미 정상에 오른 사람에게 허락된 선택지는 많지 않습니다. 강해의 팬덤은 시스템과 충돌하며 어디까지 영향력을 밀어붙일 수 있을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7회는 조용히 속삭입니다. 다음 탈락자는 아직 이름이 불리지 않았을 뿐 이미 무대 위에서 흔들리고 있다고요? 7회는 끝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정리의 시작이었습니다. 누군가는 무너졌고 누군가는 깨어났습니다. 감정과 실력, 인기와 구조는 더 이상 따로 놀지 않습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누가 이 게임의 규칙을 끝까지 이해하고 끝까지 통제하며 끝까지 버틸 수 있는가? 현역가왕 3는 7회를 기점으로 완전히 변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앞으로 남은 모든 회차를 더욱 차갑고 잔인하게 만들어 버릴 것입니다.